오늘은 실제 판매권입니다. 이거는 진짜 실제 판매권이에요. 이거 얼마냐면요, 35,000원이에요. 이거는 서비스로 하나 드리려고요. 찐포카예요. 찐포카예요. 어때요? 저 당근마켓에서 팔았어요. 근데 저 팬분이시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기분이가 좋아요. 5명에게 연락이 왔거든요. 대박이죠. 히히. 인싸가 된 느낌. 인싸가 된 느낌이에요. 저 요즘 야코에 빠졌어요. 근데 저 당근마켓에서 팔아보는 거 처음이거든요. 아, 바보. 또 슬리브를 가져왔다. 저 당근마켓, 저 바보예요. 저 당근마켓에서 처음으로 해보거든요. 근데 1분 만에 연락이 온 거 있죠? 첫 판매자여가지고, 구매자여가지고 제가 많이 많이 넣어드리려고요. 저 이따가 공부해야 돼요. 각. 우리 현웅이는 그런 걸로 절대로 안 삐짐. 짜잔, 엄마가 주신 선물이에요. 엄마가 제 생일날 주신 거긴 하지만 괜찮아요. 아깝기는 하지만 구매자 이름을 이따 말해드릴게요. 절 팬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 진짜 찐이에요. 진짜 구라 아니에요. 구라 아니에요. 거짓말도 아니에요. 근데 점을 너무 조금 넣어주신다고 저한테 불편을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화가 안 나요. 기분이 좋거든요. 이것도 구라 아니에요. 구라 제가 치겠어요? 치겠어요? 네? 치게 생겼다고요?
짜잔, 이만큼 특별히 넣어드림. 머리 왜 짜있어? 출송. 에헤헤. 여러분, 제 친구가 있거든요. 요즘 먹튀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 제발 그러지 좀 마세요. 이 정도면은 충분하나? 아, 좀 부족하다고요? 제가 지금 그분이랑 통화를 하고 있어가지고 저의 진짜 팬이라고 하더라고요. 머리 진짜. 아, 저만의 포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시는 분에게는 설명을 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몽이는 그런 걸로 절대로 삐집 하몽이가 누구냐고요? 아하, 글쎄요. 야코 아는 사람만 알 거예요. 하몽이가 누군지는 이 정도면 됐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유산지 봉투 새 걸로 가져왔어요. 짜잔. 바로 그분의 이름은 덩이야 이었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